어, 무지개. 네, 다시 넣어요. 어, 무지개. 어, 무지개? 이게 뭐야? 토끼를 좋아하는 남자. 칼을 뽑았어요. 형을 해결하는데. 아까부터 찍을 걸 버스 엄청 많아.
이미 정신 없어서 찍을 새가 어딨어.
어, 그럼 어디에 저기다 꺼내?
어, 꺼내봐.
잠깐만.
이거 왜 양말이 이렇게 없어?
어?
왜 이렇게 엉거주춤하고 있어?
쟤 왜 저, 저렇게 있어?
저기 쳐놓자. 아유,
야, 너 뭐하냐?
어, 들어오면 안 된다. 어, 아니, 아니야. 들어오지 마. 아우, 씨, 막 타네, 타.
저기 뜨거워, 여기 조심해.
이게 모양이 달라서 괜찮나?
어, 됐다.
해도 되는데 어쩔 수가 없다.
됐어?
거의 풀이 됐는데?
뭐야, 이거 가는 거야? 남태령으로?
어, 저기 자기 엘피판 거기서
어. 아니야, 저거 했잖아. 제습기 한 번씩 돌리잖아.
네, 다시 넣어요. 그냥 열어놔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열어놓으면 안 되지. 열어놓으면 그 온도가 안 올라가는데.
달력을 널어놔? <laughs> 달력. 달력 빨리 널어놔. 이제 빼도 돼요. 일 분 남았거든요.
아빠가 이게 좀
꺼내?
네.
어? 어, 탔다, 탔다. 오!
아이고.
오메! 너무 탔다.
응, 너무 터지잖아.
괜찮아.
가발을 내리다 그럼 거야.
이거 꺼내, 뒤집어 꺼내야 되잖아. 뭐, 펼쳐봐봐.
어, 어, 어. 지금 계속 타고 있지. 그거 엎으면 되는데.
여기?
아니, 이거 아까 엎으면 돼.
여기다 엎어.
어, 엎어요. 거기다 엎어, 그냥. 아이고, 타버렸네.
아이고, 밑에는 너무 탔네.
어, 이거 뒤집어야죠.
겁을. 내가 삼백 도 너무 뜨겁다 그랬잖아. 어.
이게 원래,
어.
응.
음, 요 정도 올라와야 되는데, 가발에 두다 보니까 타버린 거야.
어.
낮으면 더 타.
어, 맞아.
낮으면. 가발에 뒀어.
밑에는 아예 잘라내고 먹어야 돼.
응. 야, 이게 참 봐봐.
어.
봐봐, 엄마 한창 빵 잘 나올 때, 코포, 아니, 이렇게, 요, 요 기포들, 효모들.
아니, 옆에, 옆에.
두, 두들겨 봐요.
효모들 볼록볼록 하잖아. 아니, 두들기 이거는 당연히 잘 익었죠.
음, 안에는 잘 익었겠네.
응, 여기는,
이게, 이게, 이게.
징그러워.
음, 이거, 이거, 이거를 봐요. 이거. 이거 봐봐. 이게 불이 세서, 이거 봐.
어.
요거, 요거. 효모가 얼룩벌룩 올라. 이게, 이래야 오븐 스프링이 난다는 거야. 딱 증명이 되잖아. 뜨거워야지. 수분을 가둬야지. 그냥 넣으면은 저기 안 나. 물도 안 뿌렸잖아, 지금.
어.
어, 물도 안 뿌렸네.
그런데도 수분, 수분이 이게 잘.
어? 어? 왜 이렇게, 허걱. 어우, 안에는 촉촉하네. 아이고, 잘 나왔습니다, 안에는요.
밑에 잘라내야 돼. 네, 됐어요?
됐어요? 엄마.
왜?
안에는 촉촉하게 너무 잘 나왔어. 어?
아까 똑같잖아. 가발이.
아니, 그 촉촉하게 잘 나왔는데요?
아니라고! 가발에 대해서 옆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야지.
어. <laughs>
아유, 그 정도면 엄청 잘 나온 거지.
기포가, 자, 이렇게 돼야, 어? 기포가 위로 상승을 해야.
음.
응. 그리고 향도 봐봐. 젖산 냄새가 더 나요.
음, 나타나.
맡아보세요. 네.
향은 어떤데?
음, 이거는 아까 저거보다 더해요. 왜냐면 이게
샀지?
금방금방 탄다니까.
내가 한 병 비웠는데.
어, 버려.
그거 한 세, 세 번은 나눠 부어야 되던데, 내가 해보니까. 근데 안 쓰라리던. 아, 여기 내가 부었어, 여기는.
어, 어디다 부어?
저 뒤에, 뒤에. 거기도 내가 다 부어놨어.
정말 그냥 저기 때문에 에이 썩어 씨. 와, 새벽에 한 시에 뜨면 세 시 깨고 네 시에 깨고. 아, 정말 씨. 안 거치려고 그냥 넣어놓고서 아, 타겠지, 넣어놓고서 또 타겠지.
어, 그냥 잘 탄다니까, 놔둬도. 그게,
그 저기 이사님한테 산 거 그 잘 타더라고, 타기는.
그게 참나무래, 아빠가.
어, 그러니까는 잘 타.
응, 참나무라 오래 잘 탄대. 오래 가고.
어, 오래? 어, 오래 타게 돼. 야, 엄청 많이 집어넣어서 <laughs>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아니, 이거 한 다섯 시, 여섯 시까지는 타.
아, 이렇게 보니까는 타고 있더라고, 있기는.
응.
근데
이렇게 막. 엄마 그냥 다른 거 안 꺼내고 버터만 꺼낸다, 꿀이랑?
뭐 해야 되지? 몇, 어, 몇 그램씩이지?
네 개씩.
아, 네 개.
어, 오늘 하고 내일 반죽하고. 꿀이 딱딱해졌어.
나도 한번 해주세요.
먹자. 됐죠? 꺼내놔야 되겠네. 네.
음. 햇밥 주문해 먹었대. 근데 맛있다고 그러면서 발사믹도 없니? 그래서 발사믹도 없다고. 택배로 주문해 먹었는데 맛있다고. 올리브오일도 발사믹도. 그래가지고 어제 어제 와가지고 이제 내내 이제 얘기하다가 그 사람들이 집에서 택 저기를 해먹는데요. 주방을 키워서 했는데 오븐도 그렇고 어? 이제 만만치가 않아 환경이. 그래가지고 어떻게 발효기도 없이 이렇게 하시냐고 막 어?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또 거기에 대해서 또 한창 얘기를 하고 아랄거리는 거지. 또 이리저리 해주고. 그런데 아니 손재주가 많은 왜 아저씨는 안 보이네. 그래서 우리 신랑은 그렇지요. 할 일이 많아서요. <laughs> 바빠요. 내가. 그래가지고 이 저기 이거 우리 선반도 어, 신랑이 만든 거라고 막 그랬더니 아우 다들 손재주가 많으셔가지고. 그리고 이제 갔어 빵을 사갖고 그러더니 응, 이게, 이게 진짜 손가락이 아파. 이게.
응. 너무 귀엽지? 엄마 찍었어? 얘를 양쪽으로 붙여놓을까?
이렇게 찍, 가로로 찍어야 돼?
아니, 사진만, 사진은 괜찮아.
음, 거기 아니야.
아, 그게.
다른 곳.
이건 어디야? 어디 지역이야?
모르겠네.
어, 이거 개봉기, 개봉기 하는 거야, 개봉기?
무슨 술이 무슨 고추야? 어.
범표 생막걸리 탁주.
기억이 안 나.
어, 이거, 이거 흔들어야 되잖아. 막걸리니까.
근데 괜찮나? 너무 세게 흔들면 탄산
아, 너무 흔들지 마. 어.
어, 봤어, 봐. 아니, 그래도 흔들어야 돼.
잘 섞였어. 아니, 근데 이거 안 흔들고 먹는 사람도 있잖아.
에이.
그냥 이렇게 한 번만 하면 돼. 그렇게 세게 흔들 필요 없어.
대 그만 그만 흔들어.
맛만 보게. 난 원래 막걸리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
봤어 봐. 어디?
그냥 뜨.
괜찮네요.
막걸리를 여기다 먹어?
어, 그럼 막걸리 여기다 먹죠, 뭐.
조금만 따라요.
어, 걸쭉하다?
막걸리니까.
엄청 걸쭉해.
맛만 보고.
먹어봐. 잘 먹겠어.
먹어봐.
아, 엄마 따라줘야지.
어.
엄마는 엄마가 다.
셀프야, 셀프.
근데 이거 같이 먹어도 되나?
음.
아닌데.
근데 왜 난 안 줘, 생각해보니까.
이거 나랑 같이 먹자.
먹을래?
너 먹어도 돼?
어, 먹었다, 먹었다.
아니, 아니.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나도 갖고 왔어.
야, 저거, 저거, 카메라로 담을 수 있는데.
여기서 있으니까 잘 안 보인다. 나랑
카메라 세가지고 쫙
동영상 안 돼?
카메라 내내 서, 내내 있어야 되잖아.
오래 찍어야 돼. 한 시간씩. 어우, 추워. 왜 이렇게 추워.
<laughs> 아, 진짜 너무 신기해.
그러니까.